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온 육십 대 남성. 검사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가 복용해 오던 것은 흔히 건강보조제라고 불리는 아르기닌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활력제 혹은 발기부전 보조제로 생각하지만 사실 아르기닌은 혈관 확장 작용을 통해 우리 몸 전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잘 활용하면 심혈관 건강부터 면역력, 나아가 노화 억제까지 폭넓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잘못된 방법에 있습니다. 용량과 시기를 조금만 어겨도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고 기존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와 고혈압을 동시에 앓고 있는 육십 대 이상 남성에게는 그 위험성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정은 원장입니다. 삼십 년 가까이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 관계 문제를 상담하고 치료해오면서 수많은 사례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아르기닌은 삶의 질을 지켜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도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댓글로 고민을 나눠주세요. 우리는 당신의 회복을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혜의 꽃밭 민지 채널을 구독하시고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혹시 아르기닌을 복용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궁금해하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발기부전에 좋다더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더라. 한두 번쯤은 꼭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어떻게, 얼마나, 언제 복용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건 잘못 복용하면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위험한 부작용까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용산에 거주하시는 육십팔 세 정진수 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아주 중요한 질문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정은 원장입니다. 저는 삼십 년 가까이 시니어분들의 성건강, 특히 부부관계와 관련된 상담과 진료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곳 백세건강 상담실에서는 매주 다양한 사연을 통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진수 어르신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입니다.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있고 최근에는 발기력까지 많이 떨어져서 걱정이 큽니다. 그래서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을 복용해 보려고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정보가 너무 많고 말이 다 달라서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어떤 제품이 좋은 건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는 건지, 언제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지금 복용 중인 혈압약이나 당뇨약과 함께 먹어도 괜찮은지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습니다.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똑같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계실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걱정도 함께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십오 년 경력의 비뇨기과 전문의 정재훈 교수님과 함께 아르기닌 복용법에 대해 의학적으로 검증된 내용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안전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르기닌이 단순히 발기력만을 위한 성분이 아니라 심혈관 건강, 근육 건강, 면역력 증진까지 폭넓게 도움이 되는 물질이라는 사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왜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정재훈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정재훈 교수입니다. 저는 삼십오 년 넘게 남성 건강과 관련된 임상 현장에서 진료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정진수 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질문은 단순히 한 분의 개인적인 고민이 아닙니다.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아주 중요한 건강 정보입니다. 먼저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의학적으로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르기닌은 아미노산의 일종입니다. 현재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가장 큰 효능은 바로 산화질소 nitric oxide 엔오 생성을 돕는 기능입니다. 산화질소라고 하면 다소 위험한 화학물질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우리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물질입니다. 발기가 이루어지는 원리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성적 자극이나 정신적인 자극이 오면 그 신호가 대뇌로 전달되고 대뇌에서는 부교감신경을 통해 음경의 동맥을 확장시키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이때 넓어진 혈관을 따라 혈액이 음경 해면체로 유입되면서 자연스럽게 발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전 과정에서 핵심 열쇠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그리고 아르기닌은 이 산화질소의 직접적인 전구물질, 즉 재료가 되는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급되면 혈관 확장과 혈류 유입이 훨씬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아르기닌의 자연 생성량이 줄어들고 혈관도 점점 딱딱해지면서 산화질소의 효과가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함께 앓고 계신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은 혈관 건강이 더 빠르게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아르기닌을 외부에서 보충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르기닌을 단순히 발기부전 보조제 정도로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이상으로 다양한 건강 이점이 있는 성분입니다. 국제 발기기능 평가 지수 아이아이에프와 여러 임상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아르기닌의 효능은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대구에 거주하시는 육십칠 세 박인호 어르신은 고혈압과 협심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아르기닌을 꾸준히 복용하신 후 혈압이 안정되고 가슴의 답답함도 많이 완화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아르기닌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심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근육 건강과 체력 향상입니다. 일산에 거주하시는 칠십일 세 박상우 어르신은 평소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힘들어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르기닌을 꾸준히 복용하신 후 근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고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도 훨씬 수월해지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르기닌은 근육 생성에 직접 관여하는 아미노산 중 하나입니다. 기초 대사량을 올려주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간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암모니아와 같은 독성 대사산물을 해독하는 과정에 직접 작용하며 간 기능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나 지방간이 있는 분들, 즉 간의 부담이 많은 분들께 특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아르기닌은 백혈구의 활동을 촉진시켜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상처가 났을 때 회복을 돕는 콜라겐 생성에도 기여합니다. 다섯 번째는 성장 호르몬 분비 촉진입니다. 아르기닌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자극하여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근감소증을 완화하고 신체 회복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당뇨 개선 효과입니다. 아르기닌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초기 단계이거나 혈당이 불안정하신 분들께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피로 회복과 활력 증진입니다. 아르기닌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다 보니 전신 순환이 개선됩니다. 그 결과 피로가 줄고 몸속에서 활력이 되살아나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아르기닌은 단순히 발기부전만을 위한 보조제가 아닙니다. 전반적인 신체 기능 회복과 노화 방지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르기닌을 어떻게 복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지금부터는 의학계에서 권장하는 표준 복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용 방법은 목적에 따라 그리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권장하는 표준 복용법을 기준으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적정 복용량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두 지에서 사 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처음 복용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많이 드시기보다는 두 지부터 시작해 몸의 반응을 관찰하고 점차 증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에 따라 최대 오 지까지 복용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먼저 상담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복용 시기입니다. 복용 시점은 복용 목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인 건강관리 목적이라면 아침 공복 상태나 잠들기 두 시간 전에 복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운동 시작 삼십 분 전에 복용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기력 개선이 주된 목적이라면 관계 삼십 분 전에 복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경우에는 한 번에 삼 지에서 육 그램 정도를 권장합니다. 아르기닌은 체내에서 산화질소 엔오를 생성하여 혈관을 확장시키는데 복용 후 이십에서 삼십 분 사이에 혈중 농도가 최고조에 도달합니다. 이 시점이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혈관이 최대로 확장된 상태에서 관계를 시작하시면 몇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발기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정진수 어르신처럼 당뇨약과 혈압약을 함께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선 혈압약을 드시는 경우 아르기닌이 혈관을 이중으로 확장시켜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용 전후로 혈압을 자주 측정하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어지럼증이나 기립성 저혈압 증상, 일어설 때 핑 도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또한 당뇨약을 드시는 경우에도 아르기닌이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복용 중에는 혈당 변화를 꾸준히 관찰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혈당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개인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 함께 복용하시면 안 되는 약물이 있습니다. 바로 비아그라 계열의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 아르기닌과 비아그라는 모두 혈관을 강하게 확장시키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동시에 복용할 경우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제품 선택 요령입니다. 시중에는 정말 다양한 아르기닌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먼저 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함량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첨가물이 적고 원료 구성이 단순할수록 안전합니다. 요즘에는 아르기닌에 시트룰린, 비타민씨, 아연 등을 함께 배합한 복합 기능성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 이런 제품은 성분 간의 시너지 효과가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액상 제품은 흡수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지만 가격이 다소 높습니다. 반면 정제형 알약이나 분말형 파우더 제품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가격대는 보통 한 달분 기준으로 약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이므로 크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닙니다. 다섯 번째는 복용 주기입니다. 꾸준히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삼 개월 복용 후 일 개월 휴식기를 가지는 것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복용과 휴식을 반복하면서 장기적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단 발기력 개선을 위해 관계 전에만 간헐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주기적인 휴식을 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섯 번째는 부작용과 주의사항입니다. 아르기닌은 비교적 안전한 성분이지만 하루 오 지 이상 과량 복용할 경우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설사, 속쓰림, 구내염, 입안염증, 혈압 저하 및 어지럼증. 특히 아르기닌은 라이신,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 균형이 깨지면 구내염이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래와 같은 분들은 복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혈압이 비정상적으로 낮은 분, 간 기능이나 신장 기능이 매우 저하된 분, 헤르페스 단순포진가 자주 재발하시는 분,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아르기닌을 먹이로 삼아 활성화됩니다. 따라서 바이러스 보균자이신 경우 반드시 복용 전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최소 이 주 전부터 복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아르기닌의 혈관 확장 작용으로 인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음식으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아르기닌은 보충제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음식에서도 섭취가 가능합니다. 다음과 같은 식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 육류, 닭가슴살, 소고기, 해산물, 새우, 굴, 콩류, 땅콩, 검은콩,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비트 등 녹색 채소류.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음식만으로는 권장 복용량을 충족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백 그램의 아르기닌은 약 일 포지 정도 들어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루 권장량인 삼 지 이상을 채우려면 이백 그램 이상을 매일 드셔야 하는 셈이죠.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소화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만으로 충분한 양을 얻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음식은 기본으로 드시되 보충제를 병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실제 환자 사례를 하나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에 거주하시는 육십구 세 이정호 어르신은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앓고 계셨고 여기에 발기력 저하까지 겹치며 고민이 많으셨던 분이었습니다. 주치의와 충분히 상담하신 후 하루 쓰리 지씩 삼 개월간 꾸준히 복용하셨는데 발기력뿐 아니라 전반적인 체력과 활력까지도 눈에 띄게 개선되셨다고 합니다. 정말 만족스럽다 는 말씀을 직접 전해주셨어요. 또 한 분, 마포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최영호 어르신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꾸준히 복용하신 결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셨지만 역시 주치의와 상의하에 안전하게 복용하셨고 현재도 계속 유지 중이십니다. 다음은 왜 아르기닌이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께 특히 더 중요한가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테스토스테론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매년 약 일 퍼센트씩 자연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르기닌은 이 테스토스테론의 생성을 간접적으로 촉진시켜 줄 수 있는 성분입니다. 두 번째는 혈관 탄력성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점점 더 딱딱해집니다. 이런 경직된 혈관은 혈류를 방해하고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이러한 노화성 혈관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만성질환의 증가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여러 가지 혈관에 악영향을 주는 만성질환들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혈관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게 되죠. 아르기닌은 이처럼 복합적인 위험 속에서도 혈관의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보호막 같은 존재입니다. 네 번째는 근육량 감소입니다. 육십 대부터는 근육이 빠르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시작됩니다. 이는 기초 체력 저하뿐만 아니라 낙상, 골절, 자존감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근육 생성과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근육량 유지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노화로 인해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이에 따라 감염 질환에도 더 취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아르기닌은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시켜 면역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감기나 바이러스성 질환에도 더 잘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저는 아르기닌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에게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재훈 교수님, 오늘도 정말 깊이 있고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오늘 백세 건강 상담실에서는 용산에 거주하시는 육십팔 세 김영수 어르신의 질문을 바탕으로 아르기닌 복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루 이 포지 정도를 공복에 복용하시고 삼 개월 복용 후 일 개월 휴식을 취하세요.
복용 중이신 혈압약, 당뇨약과의 상호작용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며 발기력 개선이 목적일 경우 관계 삼십 분 전에 삼에서 육 그램 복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의 강도와 시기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불편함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백세 건강 상담실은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 관계에 대한 진솔한 고민을 나누는 상담실입니다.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도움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과 관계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건강한 성생활이 활력 있는 노년을 만듭니다. 그리고 든든한 부부관계가 행복한 백세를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상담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혈관 탄력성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점점 더 딱딱해집니다. 이런 경직된 혈관은 혈류를 방해하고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이러한 노화성 혈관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만성질환의 증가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여러 가지 혈관에 악영향을 주는 만성질환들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혈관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게 되죠. 아르기닌은 이처럼 복합적인 위험 속에서도 혈관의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보호막 같은 존재입니다. 네 번째는 근육량 감소입니다. 육십 대부터는 근육이 빠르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시작됩니다. 이는 기초 체력 저하뿐만 아니라 낙상, 골절, 자존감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르기닌은 근육 생성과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근육량 유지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노화로 인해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이에 따라 감염 질환에도 더 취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아르기닌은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시켜 면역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감기나 바이러스성 질환에도 더 잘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저는 아르기닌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에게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재훈 교수님, 오늘도 정말 깊이 있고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오늘 백세 건강 상담실에서는 용산에 거주하시는 육십팔 세 김영수 어르신의 질문을 바탕으로 아르기닌 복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루 이 포지 정도를 공복에 복용하시고 삼 개월 복용 후 일 개월 휴식을 취하세요.
복용 중이신 혈압약, 당뇨약과의 상호작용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며 발기력 개선이 목적일 경우 관계 삼십 분 전에 삼에서 육 그램 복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의 강도와 시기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속적인 불편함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백세 건강 상담실은 시니어분들의 성건강과 부부 관계에 대한 진솔한 고민을 나누는 상담실입니다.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도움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한 노년과 관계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건강한 성생활이 활력 있는 노년을 만듭니다. 그리고 든든한 부부관계가 행복한 백세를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상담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잠시라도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좋아요와 댓글, 구독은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남성들에게 닿을 수 있는 따뜻한 다리가 됩니다. 당신의 건강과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길, 내일은 더 가벼우시길 바랍니다.